네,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오늘 일월 십칠일 월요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오늘도 주님이 주신 좋은 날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 그 분복을 주와 동행함으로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일, 어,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어, 엊그제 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베데스다 못에서, 어, 이제 치유를 받았던 삼십팔 년 된, 어, 환자분께서, 어, 나음을 입고, 어, 그리고 자신이 어떻게 해서 나음을 입게 됐는지, 이, 나를 고쳐주신 분이 예수라고 하는 이제 예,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하죠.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준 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던 겁니다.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도록 하기 위해서, 다시 생명을 부여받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지으신 안식일이, 에, 하면 안 되고 움직이면 안 되고, 어, 들면 안 되고, 어, 회복을 지지하고 격려하고 위해서 기도하고 바라는 방향이 아니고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제도와 틀과 형식 안에서, 어, 제대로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에, 상태인 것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그 사건 이후에, 아, 이제 작은 소란이 일어나게 되는데, 음, 왜 예수께서 안식일에, 에, 조상들, 그러니까 이제 그들의 에, 그 이제 랍비들이겠죠. 랍비들이 만들어 놓은 이론에 대한 겁니다. 전통에 대한 것입니다. 왜 이것을 당신이 어기는가라고 사실은 이들은 묻고 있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어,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셨기 때문에 지금 이 일을 하고 계신다고 이제 증언을 했던 내용이 바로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왜 이 일을 하실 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증언을 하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 삼십삼 절부터 나오는 것은 세례 요한입니다. 세례 요한. 어, 예수님 바로 직전에, 에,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그리고 사실 지금도, 어, 세례를 주고 사역을 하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 말씀부터 보시면 이제 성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 그리고 더 뒤 위로 올라가서 사십오 절 말씀에 보면 어, 모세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모세를 믿었다면 나를 믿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에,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 성경, 아, 모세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이야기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나님 뜻이라고 따르고 있는 토라, 이, 에, 모세 오경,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다섯 권을 기록한 것이 이제 모세이기 에, 때문이겠죠. 자, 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어, 나를 보내셨다고 말씀하시고요. 또 하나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 이 증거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보면 그분이 누구신지를 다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여러 가지 예수님의 사역이 구약, 구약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주일날 말씀으로도 또 양육하는 시간들에도 많이 나눴습니다. 자, 어, 여기서 이제 일관되게 얘기하고 있는 건 뭔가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구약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토라, 모세 오경조차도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거죠. 그래서 당신들이 모세를 믿었다면 왜 나를 믿지 않습니까? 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되묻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의 증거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낸 분이시죠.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은 다른 무엇으로도 가리거나 숨길 수 없을 만큼 확실한 그런 예수께서 누구이신지를 드러내 보여주는 내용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이 우리가 오늘날까지도, 오늘날까지도 사실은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우리 믿음의 신뢰와 우리 믿음의 기초를 갖게 되는 그런 내용들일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어 이제 우리들의 믿음이 이제 결정이 되겠죠. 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보면서 그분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부터 시작해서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 그리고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내용까지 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한 인물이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셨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일들을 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고통당하는 자들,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고치시고, 어, 그리고 신화와 환상을 깨뜨리고, 어, 그리고 어, 안식일에 에, 병든 자를 고치심으로 안식일의 원래 의미를 에, 가둬두고 안 되고 못하고가 아니라 아, 살리고 하나님의 생명이 약동하게 하고 하나님의 오늘도 살아계심을 찬양하고 예배가 회복되는 그 안식일을 예수님께서 어, 다시 이 땅 가운데 시작하고 계신 것을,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계신 것을 이제 우리가 보게 하는 거죠. 어, 사랑하는 다음 가족 여러분, 어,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예수님의 이 약동하는 생명의 능력이 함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조금 더 나아가면 좋겠어요. 뭐냐면, 어, 여기까지 들으면 우리 믿음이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 굉장히 에, 아주 어, 감사하고 또 깊이가 있고 어, 그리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충족시켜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에, 그러나 어, 이것이 예수님을 잘 모-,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온다면 이 증언은 약간 멀리고 추상적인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들 외에 우리가 조금 더 어, 와닿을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인가? 제가 몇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만 좀 간략하게 나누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음, 예수님의 가르치심의 탁월성입니다. 그러니까 차별성이죠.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내용은 내용이 차별됩니다. 어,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오늘날에도 여러 종교들에서 내용이 다 대동소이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어, 윤리적인 부분이라든가 뭐 내세를 생각한다든가 뭐 기본적인 몇 가지 부분들에서는 일부는 비슷할지 몰라요. 그러나 완전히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어, 우리가 그곳에 가야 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은 완전히 다른 거고요. 우리가 무엇을 해서 그것을 얻는 것과 우리에게 선물과 은혜로 주시는 것은 완전히 다른 거고요. 우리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것과 이미 구원을 얻고 그 구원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 받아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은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차원이 다르죠. 차원이 달라요. 아, 이 땅에 있는 것들만 바라보지 않고 우리의 용, 우리의 육신이 욕망하는 천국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천국을 소망하게 하시는 것은 이 진리와 유사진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 기독교도 이 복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어떤 시기에는 죄에 물들고 세상에 타협하고 돈의 권세에 붙잡히고 어, 이 세상의 권력 앞에서 어, 복음의 본질을 잃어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은 nominal 크리스찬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이제 종교인들이었죠. 그냥 교회에 다니면서 살았던 거지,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성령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은 아니었을 때가 많습니다. 뭐 이런 걸 다 우리가 하나하나를 따질 수는 없고, 물론 그럴 때마다 교회는 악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역사 앞에 회개하고, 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엎드리고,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얼마든지 언제든지 그런 실수를 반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들을 인정하고, 그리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 안에 있는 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 세상의 역사 속으로 들어오게 하시죠. 개인의 심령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정과 사회와 제도와 법률과 시스템을 바꿔나가죠. 경제와 정치를 바꿔나갑니다. 인간에 대한 가치와 인간의 실존을 다른 모습으로 만들어가게 되죠. 여러분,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사회에서 이제 누리는 그런 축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다릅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것이 이천 년이 지나고 나서 몇천 년이 지나고 나서 무엇을 남겼나를 보면 될 것 같아요. 무엇을 남겼나. 그 안에 물론 어, 잘못했던 것들, 에, 수치스러웠던 것들, 회개해야 될 부분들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복음 안에 있지 않으면 나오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역시 다른 어, 우리가 종교들, 다른 사람들이 만든 철학과 이론들을 비교해 놓고 본다면 이건 너무 분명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왜 신뢰할 수 있는가? 그분의 가르침의 내용은 차원이 다르다. 예, 수준이 다릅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하나 우리가 좀 고민, 아, 좀, 음, 고민하고 좀 돌아보길 원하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에게, 비그리스도인들에게 나눌 수 있는 증거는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거죠. 예. 토라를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신뢰하고, 어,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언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신뢰하는 사람들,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역사를 통해서 교훈을 받고 교회가 오늘 이 시대에 이 도시의 어떤 모습으로 왜 존재해야 되는지를 가슴에 담고 있는 사람들, 오늘도 성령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 오늘도 예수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들, 예수의 길이 진리의 길이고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온전한 길이라고 하는 것, 구원이라고 하는 것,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하는 것들이 이 사회에는 가장 큰 메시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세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쭉 이어오고 있는 모세와 구약성경, 세례 요한, 예수님, 신약성경 모든 작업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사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거죠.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있는 이 수많은 증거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증언하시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또 우리 교회 선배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우리는 실패했었고, 이렇게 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불충했고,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했을 때 하나님이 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들이 있었다고 하는 그 음성들, 메시지들을 깨닫고 저 여러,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부터 주와 함께 살아가는 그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풀어가시는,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의 일들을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되는 그런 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한 분의 가슴 가운데 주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예수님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주의 사랑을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주님께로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나아가는, 주께로 그 인생의 방향이 돌이켜지기 시작하는 출발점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증거들과 거룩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그리고 교회에 우리의 증인됨을, 우리를 향한 격려를 우리가 또한 듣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가 또 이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땅에 우리의 모습이 주님 온전케 되길 원합니다. 우리로 자유로 행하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평안 가운데 살아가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이 하나님 우리의 삶의 결과로 이 땅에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우리 다음 가족들의 모든 생각과 마음들을 하나님 주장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성령 안에서 넉넉하게 승리하는 이김을 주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다음 가족들이 되기를 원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다섯 가지 증거들과 음, 어, 증, 하나님께서 우리의 증인 되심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저 여러분들이 그 뒤를 이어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 하루도 믿음의 승리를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다음 가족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월요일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